이 기사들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며칠 전에 중앙지검에서 김건희 여사 불기소할 때 압수수색을 청구했는데 법원에서 기각됐다라고 해서 이렇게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습니다. 그런데 알고 봤더니 가짜 브리핑이었어요. 거짓말했어요. 반부패 2부장 최재원 부장 검사가 기자들에게 거짓말한 게 들통이 났습니다. 그래서 다음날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와서 압수수색 영장 청구한 적 없다라고 했고 저에게도 이렇게 자료 제출했습니다. 실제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지 않았어요. 청구하지 않았는데 기각됐다라고 이렇게 거짓말한 이 검사 직무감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하실 생각 있으세요?
저도 기사를 보고 알고 있습니다.
짧게 답변하세요. 하실 겁니까? 안 하실 겁니까?
네, 그 비유라고 하면 당연히 감찰해야 됩니다. 다만 그것이 비유인지는
이게 검사로서 할 일입니까? 이 기사를 통해서 김건희 여사가 무혐의인 게 매우 적법하다, 법원도 인정했다, 이런 뉘앙스로 다 기사를 도배했지 않습니까?
아마
감찰하실 거예요? 안 하실 거예요? 짧게 답변하고 들어가십시오. 시간이 없으니까.
설명하는 과정에서 약간.
들어가십시오. 안 하겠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. 들어가십시오. 그럼 지금 방금 얘기했던 허위 브리핑한 거 이거 감찰하겠습니까?
저는 지금 중앙검사장이 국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브리핑 과정에서 단순히 소통에 좀 오류가 있었던 그런 사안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늘 검사는 그렇게 얘기하죠. 늘 검사는 소통의 오류, 들은 사람이 잘못했다. 윤석열 대통령이랑 똑같아요. 들은 사람이 잘못했대요. 말한 사람은 절대 실수 안 했다. 들은 네가 잘못이야. 네 귀가 잘못됐어. 항상 그 얘기만 반복합니다. 그게 검찰의 오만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